와, 상어 베이비다, 상어 베이비.
나는 공주 베이비야.
<laughs> 우리 엄청 작아졌어.
이게 뭐지? 몸 봐봐.
몸은 작고 얼굴은 엄청 크고. <laughs> 아유, 움직이기 힘들다.
예! <laughs>
<laughs> 오, 여기 귀여운 아기들도 엄청 많은데?
그런데 내가 제일 귀엽네. 뿌이뿌이.
무슨 소리야, 상어인 내가 제일 귀엽지.
저리 비켜봐.
아!
뿌이뿌이.
<laughs> 이거 뭐야, 재밌는 놀이기구다.
<laughs> 놀이기구다.
한번 타보자. 이거 딱 봐도 이거 진한색 여기 닿으면 안 되는 것 같은데?
닿으니까 미끄러졌어.
우후, 오, 나 먼저 올라갈게.
엄청 잘하잖아, 상어 베이비.
오, 그럼 여태까지 우리가 점프로 얼마나 많은 게임을 했었는데. 후야! 와!
넘어져라, 넘어져라.
오, <laughs> 나 넘어지지 않아.
우후후. 끝에 가면 설마 초콜릿이랑 사탕 주는 거 아니야?
빨리 와봐. 근데 아무도 없어. 안 돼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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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오, 살려주세요.
같이 가!
안 돼. 아, 깍. 뭐야? 이 아기는 뭔데 자동차를 가지고 있지?
자동차 뭐야?
나도 탈래. 아기야, 나도 같이 탈래.
나도 타줘.
타진다.
오.
가자.
아!
<laughs> 저거 1인용인가 보다.
<laughs> 민또야?
경또야, 괜찮아?
사람 치다, 사람 쳐.
자동차, 자동차, 내 거.
빨리, 빨리, 빨리.
안 돼, 내 거, 내 거. 아싸! <laughs> 얘들아, 안녕.
민또야. 같이 가자, 같이 가.
부릉부릉부릉. 이거 1인용이라서 같이 못 타.
아이 참 저렇게 이기적이라니.
<laughs> 얘들아, 안녕. 여기는 뭐야?
뭐야?
거대한 축구장이잖아.
와, 축구장이다.
축구공도 있어.
<laughs> 내가 이쪽 편 할 테니까 골을 한번 넣어보자.
그럼 난 이쪽 팀을 하도록 하지. 한번 덤벼.
<laughs>
가자, 축구공. 큰 축구공 밀어.
막아!
얘들아, 밀어.
<laughs>
안 돼. <laughs> 같이 이쪽으로 밀어.
막아, 막아!
아니, 렉 때문에 공이 어딘지 잘 안 보여. 좋아, 앞으로 간다.
<laughs> 좋았어, 좋았어.
왕년에 축구를 잘했던 내 실력을 보여주도록 하지.
큰일 났다. 여기 우리 팀인데.
<laughs> 얘들아, 이쪽으로 보라. 야야.
안 돼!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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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여기 아비 규환이야. 아, 나 꼈어. <laughs>
민또야. <laughs>
한 골 넣기가 이렇게 힘들다니.
축구장은 너무 힘들어.
<laughs> 한 골만 넣자, 얘들아. 좋아.
좋았어!
골!
여기 우리 팀이잖아.
내가 이겼다.
이럴 수가.
<laughs> 뭐야, 자동차가 다 뺏겼어.
다 도난당했다.
아니, 이럴 수가. 자동차는 훔치는 사람이 주인인가봐.
아니, 이럴 수가.
야, 이 자동차 도둑들아, 내 거 내놔.
내려!
<laughs> 어떻게 자동차가 있어야 막 가볼 텐데.
여기 뭐야?
저기 무슨 얼음 왕국인가봐.
내리꺼!
Let it go.
<laughs> 한번 이쪽으로 가보자.
뭐야, 여기 또 점프맵이야?
오, 미끄러 미끄러. 오, 뭐야 뭐야 뭐야. 경또야.
경또 살려.
트리플 회전. 아, <laughs> 나 살려줘. 막 넘어져.
<laughs>
저쪽으로 가보자. 저기 뭐가 있어.
같이 가, 같이 가.
오, 이렇게 이쪽으로 와봐.
오, 길 완전 미끄럽잖아.
오, 여기 아기들 따라오는 게 너무 귀여워.
<laughs>
허, 이것도 설마 점프맵?
이럴 수가.
한번 끝까지 가보자. 자, 오, 이건 진짜 어렵다.
어쩌저쩌저.
미끄러져서 잘 안 돼.
미토 애들이랑 부딪히면 미끄러워서 조심해야 돼.
아, 부딪히는 것도 안 돼?
어.
이럴 수가. 으차, 점프.
점프!
아, 이쪽으로 와. 얼음에 미끄러져서 간다. 오,
어쩌저쩌.
간다. 점프. 좋아 좋아 좋아. 오, 간다.
오, 미토 잘하는데?
오, 와, 나 왔어. 여기까지 왔어.
와, 엄청 잘해.
자, 네, 네, 오, 거의 다 왔어. 나 중간쯤 왔다. 나 이쪽으로 가봐야지.
와.
오, 이럴 수가. 내가 능력이 있었어. 안 돼. 오, <laughs> 이럴 수가. 경또야, 너가 봤었어야 되는데, 안 돼.
왜 엄청 잘했었어?
<laughs> 근데 어렵다. 이거는 하지 말자.
아유, 가자. 너무 힘들다.
360도 회전. 오, <laughs> 재밌다 이거.
<laughs> 야!
와.
<laughs>
<laughs> 뭐야, 저기 심지어 용암이 있어.
여기 별게 다 있잖아.
와, 얼음에다가 용암?
뭐야, 여기 용암 있잖아.
와, 여기 바로 용암에 빠지면 끝나는 거 아니야?
당연히 끝나지.
오, 후덜덜덜. 여기 조심하자고.
<laughs>
그래도 여기는 미끄럽지가 않아.
다행이다.
그러면 완전 쉽지. 오, 이건 완전 쉬운데.
이 정도쯤이야.
경또야 밀지 마. 안 돼, 경또야.
<laughs>
이거 서로 부딪히면 안 돼요. 안 돼. 아, 뜨거워. 아, 뜨거워. 아! 상어 고기가 될 뻔했어. 와, 여기 베이비들은 다 잘해.
엄청 잘해.
우리만 못 갔어. <laughs> 경또 어딨어? <laughs> 경또야 안녕.
빠져버렸어.
으아, 와, 안 돼! <laughs> 나도 마지막에 안 돼!
안돼!
뭐야, 여기 엄청 뜨거운 줄 알았는데 따뜻하잖아.
<laughs> 용암 목욕탕이다. 아, 따뜻하다.
시원하다. 뉴비야, 시원해.
<laughs>
<laughs> 아, 좋다.
밑에 이제 뭐하지?
이제 한번 이쪽 마을로 가보자.
마을이 있네?
베이비시티니까 귀여운 아기들이 더 많지 않을까?
흐흐, 집이 엄청 크군.
오, 내 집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. 아이고. 아, 덥다. 너무 뛰었더니 너무 더워. 아유.
아우, 그러게 시원한 곳 없나?
요즘 날씨도 너무 따뜻해져가지고 좀만 움직여도 땀이 막 난다니까. 어?
마침 수영장이 있군.
와, 대박. 다 여기서 놀자 얘들아.
이야!
아프. 뭐야. <laughs> 여기 자동차가 있어.
<laughs>
아, 이거 가지고 올라갈래.
안돼, 이거 가지고 올라갈 수가 없어.
이럴 수가.
아니, 이거 자동차 여기 왜 빠진 거니? 아유, 수영이나 해야지.
아주 시원하다.
여기 뭐야 이게? 와, <laughs> 와, 재밌다.
오리다, 오리. <laughs>
경또야, 빨리 여기 타봐.
타보자.
와, 이거 몇 명이서 탈 수 있는 거지?
오, 야오야.
와, 이거 4명에서 다 탈 수 있네.
야오야, 빨리 타세요.
아우, 아유, 어지러워.
<laughs>
아, 어지러워. 아, 못하겠다. 아우, 아파, 아파. 잘 놀았다.
멀미가 나구나.
아이고, 이 상어인데도 역시 수영하기가 힘들다니까.
아, 그런데 몸이 이렇게 조그마니까 불편하네. 아,
그래, 이게 머리 쪽으로 기울어. 오.
좀 커지는 방법이 없나?
뭐야? 잠깐만. 여기 스카이 퐁퐁?
뭐야?
이거 한번 꼭 해주고 가야지.
오!
오! <laughs> 다 같이 돌아요. <laughs> 와.
오야!
뭐야 이거?
자동차를 살 수 있었던 거야?
자동차 로벅스였어. 30 로벅스.
아, 그랬던 거야?
아, 뭐야. 그랬던 거였네. 자동차 생겼다. 내 거야.
아, 이럴 수가.
안녕. <laughs> 편하다, 편해.
나도 같이 가!
우후, 안녕.
안녕!
경또 너 거야? 사람들이 뺏으려 그래. <laughs> 경또 너 게 아니야.
다 뺏겼어!
어떡해. 아, 이거 자동차를 사면은 내가 집어넣었다가 소환할 때 이렇게 할 수 있구나.
안 돼! 사람들이 다 뺏어가!
경또야.
<laughs>
<laughs> 자동차 포기하자. 또린이 분들 타라고 하자. 재밌게 타세요. <laughs> 경또 도망쳤다. <laughs> 네. 날 공격하려고 한 건 아니겠지?
야!
<laughs> 도망쳐. 야.
자!
뭐야? 여기도 아이템 있어.
뭐야?
Big Baby.
커지는 베이비?
비마마. 마마. 뭐야? 이거 빅 베이비 해보고 싶다.
그럼 난 요거 해볼까?
빅 베이비도 로벅스인데 경또는 엄마 해봐. 엄마. 마마.
알았어요.
난 빅 베이비. 뭐야? 이렇게 왼쪽에 뭐가 생겼는데 빅 베이비. 오, 뭐야? 이럴 수가. 엄마. 오, <laughs> 진짜 엄마다. <laughs> 오, <laughs> 아니 이럴 수가.
<laughs> 민또야, 너 이상해.
나 이상해. 내가 봐도 걷는 거 똑같이 어려워.
<laughs>
<laughs> 오,
나도 베이비로 바꿔봐야지.
잠깐, 이 상태에서 자동차 타면 어떻게 되지? 으차. 잠깐 자동차 한번 타볼게요. 어린이들 잠시만요. 오! <laughs> 혁대 이거 봐봐.
오.
이거 타지긴 타지는데 어렵다.
<laughs> 안 타죠?
잠깐, 나 다시. 오! <laughs> 타기가 너무 힘든데? 나는 귀여운 베이비. 뭐야? 뭐야, 경또야?
왜 그래? 내가 이뻐서 쳐다보는 거야?
아니, 너 머리가.
머리가 왜 그래?
무슨 소리야?
아니, 너 가발이었어 또?
아이, 또 장난치네.
<laughs> 너 맨날 유튜브 이렇게 찍으려고 설정한 것도 아닌데 어떻게 맨날 가발이 되지?
아이, 참 거짓말 치지 마.
<laughs> 또린 여러분들, 경또는 가발이었습니다. <laughs> 진짜 웃기다. 이거 화면으로 보여줄 수도 없고 되게 웃기네.
민또야, 이리 와봐.
어디 가는데?
마지막으로 할 게 있어.
뭐야 이거? 헉! 이거 검싸움?
하, 들어와봐.
뭐야? 검이 생겼어.
싸움을 시작하자.
안돼! 안돼! 가발 경또를 없애다니. 잠깐, 여기 아비 교환이야. 난 여기서 숨어 있어야지. 얘들아 오지마. 오면 안돼.
다시 왔다.
<laughs> 경또야, 우리 같이 힘을 합치자.
아니, 우리 저기에.
안돼! 이 나쁜. 경또야, 내가 널 지켜줄게.
고마워, 민또야.
거짓말이야! <laughs> 아, 뉴비한테 당했다. 자, 또린 여러분들, 여기 아기들만 사는 귀여운 마을에 와가지고 재밌는 놀이기구도 타고 저기 멋있는 이제 축구 경기장에서 축구도 하고요. 그리고 아기 때 절대 탈 수 없는 자동차, 이것도 막 타보세요. 안돼, 내 거야!
가자.
경또 거라도 스틸.
<laughs>
안돼, 우리 다 뺏겼어.
거지가 돼버렸다.
<laughs> 야, 이 도둑놈들아. <laughs> 또린 여러분들, 그러면 한번 베이비 시티에 들어와가지고 재밌게 놀아보세요. 안녕.
안녕.
뭐야 이 빨간색은.
<laughs>
붉은 뉴비다.